사랑하는 장인어른 생신 축하합니다. 우후!
김서방, 지금 장난하나? 장인어른 생일이면 선물은 아닐지라도 최소한 케이크는 사와야 하는 거 아닌가? 이게 뭔가 초코파이에.
아, 아, 아버님이 그냥 편하게 오라고 하셔서 아무것도 사오지 말라고.
그 말을 곧이곧대로 들어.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작년 자네 생일 때 한번 생각해보게. 장인어른이 사위 생일 챙긴다고 양복 한번 해줬으면 오늘 같은 장인어른 생일날 사위가 하다못해 단돈 오만 원이라도 용돈 하라고 챙겨줘야 하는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아버님이 분명히 부담 갖지 말고 오라고 하셔서 저는 진짜 부담 없이 왔는데 아버님 말씀 좀 해보세요. 전 아버님 말씀을 들은 것밖에 없어요, 아버님.
아이고, 그만이여. 좋은 날 왜들 그려?
아무리 그래도 사람이 오고 가는 정이 있지. 매번 생일 때마다 그렇게 챙겨줘도 사위라고 하나 있는 게 뭐 하나 챙겨주는 게 있나? 열 번 해주면 한 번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 애초에 해주실 때 내가 열 번 사줄 테니 한 번은 자네가 사주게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제가 열 번까지 받아먹는 일은 없었을 겁니다. 저 그렇게 염치 없는 놈 아니에요. 안 그렇습니까, 아버님?
그게 받아먹은 게 잘못이 아니라 어머님 말은.
아니, 상식적으로 장인한테 이렇게 받아먹었으면 다음엔 내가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 안 들어?
아버님, 설마 양복해 주실 때 내가 이렇게 해주면 다음에 사위한테 뭐라도 받아먹을 수 있겠지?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해주시는 거였어요? 마치 보험처럼?
아니, 그건 아니지. 나는.
이것 봐요. 아버님이 아니시라잖아요. 아버님은 아니시라는데 어머님은 왜 자꾸 저를 나쁜 사람으로 만드세요?
아니긴 뭐가 아니에요. 사람이 말이야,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지. 장인어른이 용돈 줄 때나 양복 맞춰줄 때 고맙다는 생각은 안 드나?
그래요. 처음엔 꽁돈 생겨서 고마웠어요. 근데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꽁돈이 아니라 받은 만큼 토해내야 하는 거잖아요. 저 이런 건 줄 알았으면 안 받았어요, 아버님.
아니, 그니까 받은 만큼 꼭 토해내라는 건 아닌데.
아, 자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상대방이 한번 사줬으면 나중에 내가 한번 사야 하는 건 당연한 거야. 세상에 공짜가 어딨겠나?
알아요. 명절 때 사위가 한번 내려왔으면 다음 명절 때는 장인 장모가 내려와야 한다는 것을. 하지만 전 어머님 아버님이 힘드시니까 그냥 조금이라도 젊은 우리가 내려가자라고 생각했지 이런 걸로 한 번도 불만 가진 적 없었어요.
어, 그렇지.
아니, 당신은 뭐가 그래요? 말복이네는 사위가 장인 생일이라고 고급 승용차도 뽑아줬다고 그러는데 우리 사위는 뭐 생일이라고 맛있는 걸 사주기래. 하다못해 용돈을 몇만을 주기를 해.
그니깐요. 제 친구 장인어른도 친구 직장 잃고 힘들어하니까 운영해보라면서 치킨집 하나 차려줬다고 하던데 저는 그런 걸로 어머님 아버님 원망해본 적도 없어요.
뭘 잘했다고 질질 짜?
다들 이제 그만 좀 해!
뭘 그만해요?
어머님 너무하시네요. 아버님이 그만하시래잖아요. 아버님 의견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요. 오늘은 아버님 생신이라고요.
야, 다 필요 없어. 다 꺼져!
네, 아버님. 그림
커뮤니티.